7번 내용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자, obesity 하면 이제 비만이잖아요. 그래서 obese가 이제 비만인. 자, 그런데 obesity epidemic. 자, 원래는 epidemic 지금 상황이거든요. 전염병. 자, 근데 요 비만에 대해서 조금 새로운 시각으로 글을 풀어가고 있어서 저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자, conceptualization. 자, conceptualize 개념화하다. 그래서 conceptualization 개념화가 되겠죠. 자, 정확한 개념화. Obesity epidemic. Epidemic 하면 전염병이 아니고 전염병이 도는 그런 상황을. 자, 그래서 epidemic 하면 전염병, 유행병도 맞고요. 뭐, 확산도 맞고요. 둘 다 맞네요. 흔히 좋은 건 아니겠죠? 급속한 뭐 확산, 유행, 유행병. 그래서 팬데믹 하면 이제 지금 상황이죠. 그게 더 확 퍼지는 상황. 자, 어쨌든 비만, 전염병? 비만의 급속한 확산, 이걸로 이해하는 게 낫겠죠. 전염병은 아닌 거니까, 그렇죠? 비만의 급속한 확산을 정확하게 개념화하면 is that, 자, 뭐냐면 people are responding. 자, 사람들은요, 뭐에 responding to the forces, 어떤 힘에 반응하는 거예요. In their environment, 환경에. 자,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자, lack in 하면 뭐뭐가 부족하다. 자, rather than 다음에 명사 또는 동명사가 오겠죠. 그래서 lacking in 여기서는 동명사가 되겠죠. 자, 뭐가 부족한 것보다는 우리 흔히 비만이면 power and self-control, 뭐 힘과 통제력이 부족하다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power, 뭐 의지력 이렇게 해석을 했네요. 그런 게 아니고 바로 그래 저는 이 글의 주제가 이게 아닐까. 그렇죠? 사실 조금 더 읽어보긴 했는데요. 아주 꼼꼼하게 저는 안 읽었던 것 같아요. 왜 앞부분에 보통 이제 앞부분에 막 명확하게 나오지 않는 경우가 더 많아요. 왜 그럼 너무 쉬워지잖아요. 근데 이 글 같은 경우는 바로 그렇죠? 비만의 epidemic, 급속한 확산은 사람들이 주변 환경에 반응하고 있는 거지 어떤 뭐 의지력이나 self control, 통제력이 약해서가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말로 풀면 바로 주제가 되는 거잖아요. 자, 계속 읽어볼게요. A metaphor that are truly captures the phenomenon. 자, phenomenon 하면 현상. 자, 현상을 capture 한다는 얘기니까 현상을 진정으로 이해하는 메타포는, 자, 메타포는 비유잖아요. More captures, 뭐 that 관계대명사 주격이 되겠죠.
어쨌든 큰 구조는 이런 구조예요. 자, 메타포는 이제 쓰나미. 자, 쓰나미 막 몰려오는 거 여러분 머릿속에 이미지가 떠오를 것 같아요. The environmental tsunami of cues and stimuli 까지가 주어겠죠. 자, cue 하면 말 그대로 이렇게 신호를 보내는 거 있죠. 신호와 stimuli, stimulus의 뭐라고 하나, 복수 형태가 stimuli가 돼요. 쓸까요? 궁금하면 stimulus. 단수로 자극이고요. 이거의 복수 형태가 stimuli. 이런 단어들 몇 개 있어요. 이렇게 끝나서 복수, 자극들 뭐 이렇게 할까요? 자, 신호들과 자극들의 환경적인 쓰나미가 artificially, 자, 인공적으로 사람들을 뭐하게 만들어요? make 목적어 형용사, 사람들을 배고프게 만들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막 밤에 배고파서 야식 먹고 하는 게 여러분이 의지력이 부족해서가 아니고, 그래, 막 광고 보면 밤에 TV 광고든, 그쵸, 유튜브 광고도 막 이렇게 먹는 거 밤에 맛있는 거 나오면 먹고 싶잖아요. 그 얘기예요. And lead them. 그리고 그들을 뭐하게 만들어요? 그들을 unintentionally. 자, 의도하지 않게. 자, intention 하면 의도잖아요. 그래서 unintentionally, 의도하지 않게 overconsume, 과소비하게 만들고요. And to remain excessively sedentary. 자, sedentary 이런 정도 단어 사실 알아둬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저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집에서도 앉아서 지내고 학교에서도 앉아서 수업 준비하고 여러분도 앉아서 수업하고 공부하고 하잖아요. 그런 거 sedentary, 주로 앉아서 지내는. 자, 보면 remain 다음에 형용사가 와요. sedentary 형용사. 그럼 excessively는요, 부사예요. 과도하게 앉아서 지내게 만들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overconsume은 과소비도 괜찮지만요. 우리가 뭘 먹어서 이렇게 소비하는 것도 consume이라고 하거든요. 과다 섭취 뭐 이렇게 했네요. Overtake. 자, the societal response. 자, 사회적인 반응. 그 쓰나미에 대한 사회적인 반응은 has been. 자, 지금까지 뭐였어요? 뭐였냐면요. To provide swimming lessons and cheerleaders. 자, 수영 강습을, 그러니까 막 쓰나미가 막 몰려오는 거야. 그런데 수영 강습과 치어리더를 제공하는 것 뿐이에요. 되게 좀 황당한 상황이죠. The response has clearly. 자, 그 반응은 분명히 not been proportional to the threat. 자, 그 위협에 적절했어요? 적절하지 않았어요? 적절하지 않았죠. 자, 그래서 proportion 하면 원래 비율이잖아요. 그래서 proportional 하면 뭐 비례하는.
그러니까 쓰나미가 큰데, 그죠? 수영해서 가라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위협은 이렇게 큰데 뭐 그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People cannot change their responses to cues. 자, 사람들은 자신의 반응을 바꿀 수 없어요. 신호에. They do not perceive. 자, 그들이 인지하는, 그쵸? 신호 자체를 우리가 바꿀 수는 없죠. Unless we focus on a more appropriate response. 자, 뭐뭐 하지 않는다면, if not, 만약에 우리가 초점, 관심을 두지 않는다면, 더 appropriate, 적절한 반응에 관심을 두지 않는다면, the obesity epidemic. 자, 비만의 급속한 확산은 will continue, 계속될 거예요. The real solution, 진짜 대책은 뭐예요? It will be to control and reduce. 자, 통제하고 줄이는 거죠. Those forces, 그런 힘을 that are causing the tsunami, 쓰나미를 유발하는. 자, change the cues we are exposed to. 자, 우리가 노출되는, exposed to, 노출되다. To the cues 이렇게 이어지는 거잖아요. 신호에 노출되는 그 노출되는 신호를 change, 바꾸고요. On a daily basis, 뭐 매일 일상에서, 그렇죠? 자, explicit 하면은 명백한, 분명한. 자, 명백한 신호를 만드는 거예요. We cannot change. 우리가 바꿀 수 없는. 이렇게 뭐 이어지겠죠. <coughs> Only then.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장의 주어 동사 여러분이 한번 찾아보세요. 일단 only then은 주어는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will people be able to 도치구문이에요. Only then이 문장의 맨 앞으로 오면서 도치가 됐어요. 도치구문. 자, 그때, 오직 그때만이 사람들이 be able to 할 수 있어요. Make good use of swimming lessons they receive. 자기들이 받는 수영 강습을 잘 사용할 수 있어요. And bring themselves. 자, 그리고 자신들에게 energy balance를 가져오는 거죠. 에너지의 균형을. According to their individual preferences. 자, 개인의 선호. Preference는 선호, 뭘 더 좋아하고 이런 거 있죠. 개인의 선호에 따라서. 자, 그래서 뭔가 심오해 보이는데 사실 이렇게 아주 뭐 깊이가 있는 전술은 아니지 않을까. 그래서 7번도 내용이 재밌었던 것 같아요. 답의 근거가 되는 부분 표시하고 좀 넘어갈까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일 것 같아요. 앞부분에서도 얘기했고요. The real solution would be to control and reduce those factors that are causing the tsunami. 여기서 또 키워드가 obesity epidemic 이런 표현도 사실 같이 들어가야겠죠. Environment. 자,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8번 볼게요. 자, turn A into B, A를 B로 바꾸다. 자, good idea, 좋은 생각을 이제 robust innovations. 자, robust 이런 단어 재밌어요. 밑에 있긴 있네요. 보니까 탄탄한, 튼튼한, 혈기왕성한 뭐 이런 뜻이에요. 자, <clears throat> 탄탄한 혁신으로 바꾸는 것은 자, 동명사 주어니까 어때요? 단수 취급해요. Requires. That 이하를 필요로 해요. The ideas be changed from bare bones possibilities. 자, 여기 왜 B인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이것도 지난번에 사실 suggest 다음에 그쵸, 주절에 suggest가 있으면 that 안에 should가 생략된다. 그 구조거든요. 이것도 누가 좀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require, suggest 말고 또 동사가 여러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should가 생략된 이런 구조도 저는 종종 문제에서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추가로 추가 조사하기. 궁금한 사람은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어떤 단원에 나올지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require 필요로 해요. 자, 뭐를 필요로 하냐면 <clears throat> 생각이 should be changed. The change from A to B. 자, 뭐에서 뭐로 바뀌어야 되냐면, 자, bare bones 하면, 원래 bare bone 하면 막 삐쩍 마른 이런 건데요. 자, bare bones, s가 붙어가지고 형용사로 빈약한의 뜻이 있어요. 형용사로. 원래 bare bone 하면 막 말라게 이런 뜻이거든요. 자, 빈약한 가능성을 to something 뭔가로 바꿔야 돼요. In which investors can see value. 자, 거기서 <clears throat> 투자자들이 가치를 볼 수 있어야 되죠. 자, 볼 수 있는 something 무언가. 자, 근데 something 요 자체도 그쵸? 뭔가 이렇게 중요한 거 살짝 그런 뜻이 있어요. 그죠? 어떤 것. 자, some great ideas. 어떤 좋은 생각은요, are overlooked. 간과돼요. Because 자, 왜냐하면 자, advocate. 자, advocate 하면 주장하다. advocate 주장, 주창자. 말이 어렵죠? 변호인, 변호사도 advocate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advocate. 자, 동사로는 advocate 이렇게 읽고요. 자, advocate 하면 이런 말 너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주창자. 대변인 이렇게 할까요? 뭘 주장하는 사람이에요. 자, 그 아이디어를 얘기하는 사람이 did not provide, 제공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Sufficiently, 자, 충분히 compelling picture. 자, compel, 요 단어 잠깐 볼게요. 자, 이렇게 쓸까요? 자, compel 하면 자, 동사로 무슨 뜻이에요? 강요하다 이 뜻인데, 자, compelling 하면 설득력 있는, 강력한 이런 뜻이에요. 강력한 설득력 있는.
설득력 있는 <clears throat> picture, 그림을 제공하지 않기 때문이죠. Of the potential attractiveness. 자, 가능성 있는, 자, attractive는 매력적인이니까 거기에 이게 붙었잖아요. NESS. 그냥 매력이죠. 뭐. Of the innovation. 그 혁신의 가능성 있는 매력을 에 대한 어떤 설득력 있는 그림을 제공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Instead, 대신에 the advocates hoped. 자, 그걸 주장하는 사람은 바라는 거죠. That the value, 그 가치가 would be self-apparent. 자, 이런 단어 참 재밌어요. 자, apparent 분명한 건데 self-apparent니까 자명한. 스스로 막 이렇게 드러나는 요 정도? 그쵸? 아, 그 가치가 막 드러나겠지. 명백해지겠지. 그래서 딱 자명한 이 말이 약간 어렵지만 그래도 이 말이 딱 맞을 것 같아요. 그쵸? <clears throat> 막 드러나는 거야. 자, it seldom is. 거의 그렇진 않죠. 거의 그죠? 좋은 아이디어 자체가 와, 가치가 드러나고 그렇지 않다는 얘기예요. Or <coughs> they may inflated. 자, inflate 하면 과장하다인데요. 자, inflate 과장하다, 부풀리다, 가격이 오르다. 자, 인플레이션이 뭐예요? 사실 뭐 전 세계적으로 다 인플레이션 문제가 있잖아요. 인플레이션. 통화량이 많아져요. 돈이 많이 유통이 되면 어떻게 되나요? 물건 가치가 떨어지고 물가가 또 오르죠. 아마 여러분 경제 시간에 배웠을 것 같아요. 인플레이션. 동사로 inflate는 과장하다, 부풀리다. <clears throat> 자, 또는 자, they는 advocate겠죠. 그 아이디어를 주창하는 사람들이 과장해요. Projections of the timing and size of the return on the investment. 자, projection이니까 자, projection 추정 예상인데요. 이것도 자유주제 과제가 있어요. 자, pro가 들어간 단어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번 기회에 정의를 좀 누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clears throat> 예상. 시기와 사이즈. 자, return이니까 원래 돌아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보상. 투자를 했으면 어때요? investment. 보상이 있겠죠. 그런데 그러한 시기와 막 금방 올 거예요. 막 금방 뭐 보상 받을 거예요. 크게. 이런 식으로 과장을 해요. Thereby. 그러므로 alienate. 요 단어 좀 저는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소외시키다. Alienate. 소외. Alienate. 소외시키다. 자, 투자자들을 소외시켜요. Who distrust hype. 자, hype. 과대 광고. 명사, 동사 다 돼요. 자, 과대 광고를 믿지 않죠, 투자자들은. 아이고, the process of idea management. 자, idea management. 자, 우리말로 뭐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나요? 말 그대로 그냥 관리지 뭐. 아이디어 관리의 과정은 should include. 자, should니까 아, 이 사람의 어떤 주장이 나오겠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어떤 과정을 process step 과정을 포함해야 돼요. That turns the idea. 자, 그 생각을 into a sufficiently complete picture. 충분히 complete 완성된 그림으로 바꾸는 과정을 포함해야 돼요. In which potential investors, 자, 잠재적인 투자자들이 can see, 뭐를 볼 수 있어야 돼요? The real value and risks of investing. 이 주장이에요. 이 글의 요지가 나왔어요. 그렇죠? 진짜 가치와 투자의 위험성. 투자하면 항상 리스크, 위험성이 있잖아요. This deal making. 자, 이 deal making process는 자, 이렇게 뭐죠? 이렇게 따옴표를 묶였다는 얘기는 앞부분에 이 글의 일부를 가지고 온 거잖아요. Deal making process. 이 사람이 뭐 만든 말일 수도 있고 인용한 말일 수도 있고 뭐 그래요. 자, 거래가 make <clears throat> 되는 과정은 resembles. 자, 뭐를 닮아 있어요? The investment process. 투자 과정을 닮아 있어요. That venture capitalists require for their investments under consideration. 자, capital 하면 자본이잖아요. 뭐 capital 뜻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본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venture capitalist 하면 그냥 벤처 투자자, 자, 벤처 투자자들이 <clears throat> 요구해요. 그들의 investment, 투자를 위해 필요로 하는, 자, 그런데 under consideration, 고려 중인. 그러니까 자기들이 뭘 투자할지 고려하고 있잖아요. 그럴 때 이런 것들을 요구한다는 얘기예요. 자, 답은 뭐 5번이고요. 답의 근거가 되는 부분도 한번 표시해 볼게요. 저는 두 군데를 표시를 해봤어요. 앞부분에 자, 충분히 강력한 그림을 제공을 해야 된다. 그죠? 잠재적인 매력을 보여주는 혁신의 아이디어가 이렇게 혁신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구체적으로 뒷부분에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려면 뭘 해야 돼요? Potential investors, 잠재적인 투자자들이 value도 보고 risk도 볼 수 있는, 그치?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